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 x가 무한대 들어가면 분모 무한대분의 분자도 여기 무한대죠. 이차함수 여기 이차함수니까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인데 무한대분 무한대로 가는 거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누가 차수가 더 커요? 분자의 차수가 더 큽니다. 자, 2차 함수하고 1차 함수 이렇게 그려보세요. 누가 더 지배적? 2차 함수가 더 증가량이 더 크죠. 그래서 얘가 더 큽니다. 그러면 무한대가 되겠죠. 정답은 무한대가 되는데 우리 어떻게 풉니까? 분모의 최고차로 나눈다. X분의 1로 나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X분의 1로 나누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거고 이렇게 전개되면 3이 될 거고 이렇게 전개되면 마이너스 x분의 2가 된다. 자, 이렇게 되면은 분자에 x가 남을 거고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2 마이너스 x분의 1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무한대 보내면 얘가 0이 되고 이것도 0이 돼서 그리고 분모는 3분의 무한대에다가 이거 극한 보내면 무한대분의 플러스 2입니다. 그러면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무한대가 된다.